현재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는 곳이 많습니다. 특히나 경기 남부와 충청 지역을 중심으로 세찬 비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경기 남부와 충청에는 호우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안팎의 굵은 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강한 비를 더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중부지방은 모레 낮까지, 남해안은 내일 오후까지 장대비가 쏟아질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모레까지 수도권과 경기 북부, 강원 북부를 중심으로 최고 이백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집중되겠고요. 그 밖의 지역은 최고 백이십 밀리미터 정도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한편 십삼 호 태풍 링링이 북상 중인 상태인데요. 토요일 새벽에는 제주 서쪽 해상을 지나서 토요일 저녁에는 경기 북부나 황해도에 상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태풍의 영향으로 모레 오후부터 제주도에 강한 비바람이 몰아치겠고 토요일은 전국 곳곳에 강한 비가 쏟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피해 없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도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요. 아침 기온은 이십이 도 안팎으로 출발해서 한낮의 기온은 서울이 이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제주 해상과 남해상, 서해상을 중심으로 최고 삼, 사 미터로 높게 일겠고 해상에도 비가 내리는 곳이 많겠습니다. 날씨 전해드렸습니다.